저희 오늘은 수영장 외근을 나왔습니다.
맞아요. 과연 왜 왔을까요?
왜 왔을까요? <laughs> 저희 오늘 국대, 국가대표 수영선수를 만나거든요. 평소에 들고 다니는 가방을 가져와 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
국가대표 수영 가방 속도 한번 보고 인터뷰도 같이 진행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뷰리플.
아, 그럼 곧 오네요, 나중에?
네, 좀 이따가 올 거예요.
아.
오실 때 진짜 평소에 데일리하게 갖고 다니시는 가방으로 챙겨오신 거 맞나요?
네, 맞아요. 음, 그, 그것도 찍는 거예요, 지금? 아, 네.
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수영선수 정소은님을 소개합니다.
제가 근데 또 선수로서 하면 안 되는 실수를 한 거예요.
수영 가방 소개 한번 해주세요. 여기 저희 네, 국가대표.
아, 저 뭐 시작한 거? 네, 알겠습니다. 가시죠.
제일 눈에 띄는 게 이 주황색이거든요.
아, 네네.
이건 혹시 뭔가요?
수경 케이스입니다.
응?
네, 수경 케이스 너무 귀엽죠? 근데 여기를 이렇게 팍 하면 이게 수경 케이스예요. 근데 저는 필통처럼 여기다 요즘 막, 아, 정소은 선수 사인 많이 해주세요. 좀 많이 그래가지고 항상 펜을 들고 다녀요.
<laughs> 저희도 한번 받아야
<laughs> 그래서 좀 요즘에 이제 요 가방을 하도 사람들이 많이 들고 다녀서 저만의 뭘 만들자 해서 name tag 소은 적혀 있어요.
와.
스킨로션 그냥 가방이 아유, 너무 자연스럽, 너무 이거, 죄송해요.
어, 너무 이런 <laughs>
<laughs> 네, 스킨로션, 네. 스킨로션 그 이제 모든 게 다 들어있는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시술 용품은 이렇게 제가 이렇게 진짜 어 아니고 진짜 진짜 제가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.
꾸며진 약간 그런 거 아니죠? <laughs> 어, 진짜.
한 통 다 썼다가 새로 엊그제 또 깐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수영복 제 이름이 박혀 있는 진짜 네 이거는
코리아. 진짜. 선수 수영복인 건가요?
네, 그 대표팀만 쓸 수 있는 건데 지금 또 대표팀 후원이 배럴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 아레나 수모는 희귀템으로 이제 바뀌었죠.
와.
그 다음에 이거 진짜 리얼 진짜 이거 여기, 여기 안에 보이시나요?
뭐죠?
기스 많이 난 거? <laughs> 이렇게 숙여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수영복.
아.
수영복은 이렇게 저는 이렇게 진짜 뭔가 단색, 단, 단색 느낌.
어쩐,
제가 또 쿠로미 진짜 좋아해요.
아, 어쩐지 아까 전에 가방에.
네, 다른 가방에는 쿠로미 되게 많고 원래 제 에스엔에스가 쿠로미밖에 없었어요. 조금 정리를 했죠. 정신 사나워가지고.
어, 어. <laughs>
그래서 이게 차키도 이렇게 쿠로미.
귀여워.
네, 뭐 없습니다. 이게 다예요.
개인적으로 궁금한 거 혹시 수영복은 몇 개 가지고 계세요?
네. 네.
네.
집에 거짓말 안 치고 연습복만 백 벌이면 백 벌 센다고 하면은 더 많을 거예요. 왜냐면은 신상품 나올 때마다 아레나에서 챙겨주시고, 그다음에 요즘에도 또 감사하게도 팬분들이 수영복을 이거 팬분이 주신 거예요.
아, 그래서요?
하나 더 추가하자면은 여기 안 들어가서 그냥 뭐 드라이기.
아, 아, 드라이기도 들고 다니세요?
네, 왜냐면은 일반 드라이기는 이제 거기 이제 일반 분들 사용하시라고.
음.
그래서 저는 제 거 그냥 빨리 하고 빨리 가려 드라이기 항상 두고 다녀요.
음. 근데 기스 나면은 물속에서 괜찮아요?
네. 네. 네, 잘 보여요.
잘 보여요?
이 장인은 기구를 탓하지 않는다.
기스 나. 어.
<laughs>
아,
아껴 쓰는 거죠, 그냥 한 제품을.
어. 근데 여기 뭐 고무가 없는데요?
쑤셔요. 저는 고무 없는 거 써요. 고무 있는 거 쓰면 그 사물이 가깝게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게 어지러워서 적응이 안 되더라고요. 십 년, 이십 년 전 선배님들 보면 다 이런 거 쓰거든요.
음.
그때 거. 그래서 단종이 됐습니다.
어머, 희귀템이네요?
그래서 이렇게 되도록 수영을 쓰는 거예요.
<laughs> 그래서?
<laughs> 네.
네, 좋아요. 그럼 이제 환복하고 본격적인 모먼트.
진짜.
네.
알겠습니다. 수영도 멋있는 거 보여드려야죠.
네.
단속방이랑 함께하는 Enjoy Your Swim with Enjoy Swim 함께해요.
단속방 화이팅!
Enjoy Swim 화이팅!